사람들은 움직이는 것에 시선이 가기 마련이다. 움직이지 않는 것은 눈에 띄지 않는다. 저기 의자 뒤에도 나무 속에도 심지어 보도블럭 아래에도 사람이 살고 있다. 이들을 억지로 사회에 끄집어내면 이렇게 될 수가 있다. 이들을 우린 의지가 없는 백수, 니트족이라고 한다. 그 중에 하나가 나다. 나도 언제까지 이렇게만 있었던 건 아니었다. 남들처럼 대학을 다니면서 인간 문제와 내가 과에서 배우는 것이 생각과 달라 진로 걱정을 하면서 열심히 살려고 했다. 그러나 집에서 주는 돈으로 충분히 생활이 가능하면서 의지라는 것을 잃어버렸다. 남들은 이런 나를 보고 쓰레기라고 부른다. 하지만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나라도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남들 따라 독서실을 한 달 끊고
좋아. 해보자.
아, 남들처럼 옷과 모자도
이제 해보자. 음.
그리고 하루 만에 때려쳤다. 나도 이렇게 살기 싫다. 어렸을 때 어른들은 내가 좋아하는 것을 물어본 적이 있었어? 나는 그냥 시키는 대로 따라서 대학을 가고 막상 대학을 갔더니 알아서 하라니. 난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면서 집에 처박혀서 용돈 받으면서 살고 싶지 않다. 집에서 만화 보기도 지겹다. 일단 집에서 나와 엄마 카드로 카페를 오긴 했다만 이젠 뭐라도 해야 된다. 돈이 안 되더라도. 내가 진짜로 좋아했던 게 뭐였지? 아, 중학교 때 사진 동아리에서 인물 사진 찍는 거 좋아했었지.
사진 찍어볼까? 근데 뭘로 찍지? 핸드폰으로 찍지 뭐. 대학교 친구들은 연락하면 안 친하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야. 집에 지점토 있는데 그걸로 미니어처나 만들어 볼까? 피규어, 피규어, 피규어. 너무 덕후 같은가? 아니야. 괜찮을 것 같아. 한번 해보자. 됐다. 다른 것도 만들어볼까? 오케이, 잘 붙었어. 좀만 말리고 사진 찍으면 되겠다. 핸드폰으로 찍는데 두 가지 정도면 되겠지. 하얀색은 잘 안 보일라나? 잠깐만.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잠깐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한 장 더. 오, 대박. <laughs> 이 정도면 괜찮은데? 공모전 한번 내볼까? 이런 공모전이 있을라나? 오, 이렇게 많아? 에라이, 다 때려 넣어보자. 캥거루는 다 자라면 어미 주머니에서 나간다. 나도 이제 나갈 때가 됐다. 캥거루도 주머니에서 나가자마자 사냥하지는 않는다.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란 걸 알았다. 뭐라도 하려고 하는 의지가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사람들은 움직이는 것에 시선이 가기 마련이다. 움직이지 않는 것은 눈에 띄지 않는다. 오늘은 공모전 시상식에 간다. 그러나 수상이 확정되어서 가는 것이 아니다. 나의 노력과 의지를 확인하러 가는 것이다. 상을 받지 못하면 물론 좌절할 것이다. 그래도 뭐라도 했다는 게 너무 기쁘지 않아? 어제보단 나은 내가 됐잖아. 난 다시 아래로 내려간다. 강제가 아닌 내 스스로 올라올 것이다. 더 전문적인 덕후가 되어서 말이다.